어, 아베 정부의 표현의 자유 억압 등 반민주적 행태와 한국에 대한 무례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하며 자유한국당도 국가적 위기 앞에서 국민과 함께해 주기 바랍니다. 일본 최대 국제예술제인 아이치 트리엔날레 이천십구에서 평화의 소녀상 전시가 중단됐습니다. 이에 대해 기획전에 참여한 작가는 물론 일본 시민사회에서도 표현의 자유가 훼손되었다며 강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요소입니다. 표현의 부자유, 그 후라는 이번 전시회의 기획 의도대로 폭력적인 표현의 부자유만 역설적으로 입증한 셈이 됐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부정 왜곡하는 것도 모자라 이제 표현의 자유, 자유마저 억압하는 아베 정부의 반민주적 행태는 과연 일본이 민주주의 국가인지를 의심케 합니다. 또한 아베 정부가 점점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 차, 차관급 인사가 우리나라 대통령을 향해 막말을 쏟아내며 국제 관례와 상식에 전례 없는 무례함을 보였고, 일본 경제산업성은 지난달 이십육일 이천십구 년 불공정 무역 보고서를 통해 한국 조선업을 더블유티오 제소 우선순위에 두겠다고 밝히는 등 비상식적 추가 경제 침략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 위기 상황을 맞이해서 정치권을 비롯한 국민적 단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일본의 앞선 기술을 따라잡으려면 오십 년이 걸린다며 과거 친일파의 논리를 그대로 답습해 식민지 노예 근성과 패배주의적 관점으로 사태를 바라보고 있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국민은 단합을 통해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자 힘을 모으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자신들의 기득권만 지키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외교적 대화를 통해 해결을 우선하고 있지만 일본이 도발을 멈추지 않는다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의연하고 당당하게 맞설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정부와 함께 가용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이번 위기를 기회 삼아 우리 경제가 더 높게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으로 뒷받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유한국당도 국가적 위기 앞에 무엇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일인지 깊이 숙고해서 국민과 함께 힘을 모아줄 것을 당부합니다.